한국어랑 영어 둘 다 하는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는 그냥 어 콩글리시, 완전 그 말 그대로 콩글리시.
섞어서 말하죠. 어, 맞아요. <laughs>
어, I I 갔어 to the 편의점 아까. 어 뭔가 그런 식으로 <laughs> 뭔가. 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온 칼 웨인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온 재즈라고 합니다.
칠 년 전에 케이팝 때문에 왔어요. 케이팝의 그 뽀샤시하고 찰랑찰랑하는 연출에 빠져버려가지고 그렇게 마력에 끌려다가 한국에 온 거죠.
저는 이천십사 년에 K-드라마 때문에 왔어요. 왜냐면 한국 음식도 먹고 싶어서 한국 드라마에서 보는 것도 보고 싶어서 왔어요.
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조금이라도 옷에 신경 쓰기 시작했는데 뭐 오늘 구겨진 셔츠를 입고 왔네. 어쨌든 뭔가 이제는 뭔가 옷을 좀 후줄근하게 입고 왔어도 이제는 인지는 하고 있어요. 아, 나 오늘 옷을 좀 못 입었네. 근데 전에는 전혀 그냥 알지도 못하고 아니 뭐 그냥 뭐 다 가리면 되지 뭐 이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조금 더 뭐 그래도 이제 밖에 나가고 있으면 그래도 바지는 바지는 입어야지 뭐 <laughs> 스타일에 조금이라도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된 게.
어. 아, 신경 써야 되니까. <laughs> 바지? 아, 저도 그랬어요. 저 원래부터 그 패션 쪽에서 관심이 있었는데 미국에서 피곤할 때 아니면 그냥 어디 친구들이랑 나갈 때 그냥 편한 옷 입고 나가잖아요.
음.
예를 들면 운동, 운동복 입고 요가 팬츠 이런 같은 거 입고 나갔어요, 원래.
음. 음.
근데 저 처음에 한국에 올 때 비행기 오래동안 하니까 너무 피곤해서 방에 와서 샤워하고 그냥 요가 팬츠 입고 티셔츠 입고 나갔어요. 너무 배고파서.
음.
신촌에서 나가는데 그, 그때 열두 시였어요.
오. <laughs> 어, 아이고.
다들 그 시간에도 예쁘게 꾸민하고 걸어 다녔어요.
어.
그때는 너무 민망했어요. 나 그지 왜 운동복 입고 나왔잖아. <laughs> 그런 생각을 듣고 그 다음 날에 예쁘게 옷 입고 화장도 하고 나갔어요.
음.
<laughs> 그때부터 계속 한국에 어디 갈 때도 잠깐 커피숍에 갈 때도 저 옷 예쁘게 입고 나가요.
음, 그래야지. 음. 음.
이제 스타일 쪽도 너무 바뀌었어요. 한국 스타일 옷도 많이 입고.
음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맞는 옷이 많지 않아요. 키도 크고 덩치도 크고 그래서 저는 옷에 신경을 쓰고 싶어도 이제 옷을 찾기가 힘들더라고.
저 미국에 갔을 때 한국에서 산 옷을 가지고 가잖아요. 그때는 사람들 저보고 아, 그거 예쁜데 어디서 사, 샀어? 그런 얘기를 하고 아, 한국에서 사니까 예쁘잖아.
음.
<laughs> 그런 대답을 많이 해요. 한국에서 되게 큰 옷이 좋아하잖아요. 오버핏 그런 거? 그때 많이 물어봤어요, 사람들이. 한국에서 스트리트 스타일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. 서울 패션 위크 때 되게 멋있어요.
음. 음.
미국에서 보통 사람들 그냥 편한 옷 입고 나가, 나가요.
음.
일할 때도 어디 친구들 만났을 때도 중요한 날 때도 그냥 편한 옷 입고 나가잖아요.
음.
근데 한국에서 그런 거 되게 아니더라고요.
음.
왜냐하면 자기 관리를 어느 정도 해야죠.
음. 음.
그쵸? 한국에서.
음.
그런 문화가 있으니까.
음.
그래서 미국 사람들을 한국 스타일을 볼 때마다 특히 케이팝 스타일 이런 거 되게 멋있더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음.
제 생각에는.
아무래도 한국에서 이렇게 보이는 게 좀 중요하니까 뭐 체면도 있고 그러니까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한국에서 여자만 아니고 남자들도 스타일 되게 좋아요.
남자들도 맞아. 음,
근데 미국에서 <laughs> 남자들 신경 안 써요.
맞아.
<laughs> 대부분 남자들.
미국에서 오히려 뭔가 옷을 잘 입은 남자가 오면 되게 눈에 띄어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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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래서 옷을 잘 입는 남자들은 좀 자신감 좀 넘치죠. 왜냐면 시선 강탈이니까.
음, 저한테도 그랬어요. 저 그냥 간단한 옷 입고 나왔을 때 그때도 저한테 아, 왜 예쁘게 꾸민하고 왔지? 이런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, 친구들이.
음,
근데 저 그냥 그냥 입는 거예요.
음,
저한테 그냥 옷인데 미국에서 아, 예쁘게 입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, 사람들이.
음, 음, 음. 저는 미국에 있었을 때는 거의 세수도 안 하고, 그러니까 샤워는 했지만 그 세수도 안 하고 선크림도 안 바르고 메이크업 절대 안 하고 머리도 그냥 대충대충 하고 다 이랬는데 이제는 그래도 피부 관리 정도는 하죠.
아,
메이크업은 그래도 많이는 안 하지만 가끔은 비비크림 바르고 무조건 선크림 바르고.
음, 음,
미국에 있었을 때는 아무것도 뭐 알지도 못하고, 근데 한국에 오니까 친구들은 다 이제 야, 너 이거 써봐, 이거는 되게 좋아 뭐. 그래서 이제는 뭐 팩도 많이 하고 토너, 에센스, 뭐 친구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피부에 신경을 쓰게 된 거죠.
음. 어, 맞아요. 아, 맞아요. 저도 그래요. 저도 그래요.
음,
미국에 있을 때 저 어느 정도 피부 관리를 했었는데 지금은 더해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대부분 화장품이 다 한국 거예요. 미국 거 별로 없어요.
음,
미국 거 그냥 선크림? 왜냐면 한국에서 선크림 바를 때 되게 하얗게 보여서 저는 그런 거 쓸 수 없어요.
음. 맞아, 맞아. 어.
그래서 미국 거 쓰고 있어요.
음.
근데 다른 화장품 대부분 다 한국 거예요. 확실히 좋아요.
한국어랑 영어 둘 다 하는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는 그냥 어 콩글리시, 완전 그 말 그대로 콩글리시 말하는 거예요.
섞어서 말하죠. 어, 맞아요. <laughs> 완전 콩글리시요. 저도 친구들이랑 얘기, 얘기를 할 때 그런 거 많이 해요.
음, 음, 음,
우리 친구들이 다 미국 사람이 아니에요. 그냥 외국 사람인데 우리 얘기할 때 영어도 섞고 한국어 다 둘 다 섞어서 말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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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거 다른 사람들 볼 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전화할 때도 hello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여보세요? 어, 어디야?
음,
<laughs> 그래서 말투도 편했어요. 그거 바뀌었어요.
음, 음. 그래서 이제 한국어도 제대로 못하고 영어도 제대로 못하고 이제 아무것도 <laughs> 못하게 된 그런 상, 상황이에요. 특히 이제 영국 친구, 되게 친한 친구 한 명이 있는데 걔랑 얘기하면은 거의 미국 문법으로 한국어 단어를 골라서 말하는.
아,
그래서 뭐 예를 들면 oh, did you buy this drama? 드라마? Did you buy this drama?
Did you buy this drama?
아니면 Oh, I I 갔어 to the 편의점 아까. 어 뭔가 그런 식으로 <laughs> 뭔가 이런 좀
어, 맞아요. 저도 I'm meeting my 친구 이렇게 얘기를 하고.
네, 처음에는 되게 그냥 뭔가 그냥 아이러닉하게 되게 웃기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는 그냥 그대로 입에 배어버린 거예요.
<laughs> 아, 이긴 한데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요.
<laughs> 그냥 정상인처럼 말할 수 없어요, 이제 그 친구랑 <laughs> 있으면.
저 이제 영어도 잘 못해요. 저 가끔 꿈도 한국어로 꿔요, 이제.
음, 나도. 근데 저 이제 생각은 무슨 언어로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
저 이제 넘어질 때 아니면 뭐 떨어뜨릴 때 그때도 그냥 자연스럽게 한국어 나와요.
음. 어.
욕할 때도. <laughs>
처음에는 좀 그냥 웃기려고 뭐 아이고라든가 아니면 어머나 이런 말을 좀 많이 했거든요.
어머나, 어머나!
근데 이제는 그냥 나와.
어, 맞아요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
피곤하다.
아, 살 수 없다 이런 거? 이런 말을 되게 자연스럽게 나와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 네 번 정도 들어갔고 크리스마스 때 아니면 동생 졸업식 때 뭐 그때 그냥 가족 보러 간 거죠.
아, 저 우리 친한 친구들이 두 명 결혼식이라서 그것 때문에 갔어요. 작년도 올해도. 머리 스타일도 바꿨고 저 원래 앞머리 있어요.
어,
그때는 너무 짧게 했었어요, 앞머리. 그거 보고 부모님 갑자기 야, 너 진짜 이제 미국 사람 아닐 것 같아.
음,
<laughs> 그리고 머리도 엄청 짧게 잘렸어요.
음, 오, 음.
그것 때문에 부모님 놀라셨고요.
인사할 때는 그 뭐 이, 이거 습관돼가지고 아, thank you, thank you.
어! 그거 했어요. 미국에서. Thank you!
<laughs> 그때 그 부모님이 아 얘는 한국에 살거든 뭐 이래 <laughs> 설명했어요.
<laughs>
그래서 악수할 때는 이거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카드를 줄 때는 뭐 이렇게 주고 원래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공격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서 무조건 이거.
어.
어, 어,
여기요. <laughs> 어려운 거 미국 식당 갔을 때 팁 이런 거 내야 해요.
음, 아,
근데 한국에서 그런 거 없잖아요. 미국에서 팁 낼 때 직접 해야 하거나 아니면 자동으로 나, 나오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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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한국에서 그런 거 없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미국 갔을 때 저 까먹었어요.
아이고 그러면은 완전 진상인데.
<laughs> 동생이 저한테 말했어요.
어,
야, 너 팁 안, 안 했냐?
아 착한 동생이네.
어! 맞지? 팁 내야 되나? 그래서 했어요.
어,
<laughs> 미국에 있을 때 밥 먹을 때 예를 들면 라면 같은 거 젓가락을 써요.
음, 아 젓가락.
<laughs> 편해서 젓가락을 쓰고 있어요.
음, 편하지.
근데 그거 보고 부모님이 너무 신기해요.
음,
미국에서 그냥 포크랑 뭐 스푼 쓰고 있잖아요.
음.
그래서 그거 어떻게 쓰냐? 나한테도 가르쳐줘. 이런 얘기를 많이 나왔어요. <laughs>
네, 오늘 저희가 한국에 살면서 우리의 편한 모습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.
이 영상을 좋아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히 가세요.